돼. 어떠니?
네.
내가 지금 빨리빨리 얘기한다고 이제 힘들었을 건데 너희도 머리가 워낙 좋아서 다 이해됐지? 진짜지?
네.
공부해 오는 거야? 하, 이제 끝나고 이제 계차 수열 빨리 설명하고 애들을 보내야 돼요. 계차를 하고 끝날 거예요. 알았어? 계차가 어떤 거냐? 들어봤지? 다 들어봤지? 계차 알지?
응?
계차 몰라. 승기야, 네가 나서 설명해줘. 계차. 빨리 니 다 배웠잖아.
네.
계차 수열 설명해줘. 어떻게 설명할 거야? 애들 다 기다리고 있어. 네가 설명이 느리면 우리는 퇴근이 느려져. 배웠잖아. 다 풀었더구만.
<laughs> 듣기만 했지.
어, 느낌만 있어. 수학은 느낌 가지고는 다 틀린 거 알지?
듣기만 했지.
한다. 얘 못 믿지?
네.
못 믿지? 그러니까 여기를 믿어 그냥.
예.
한다. 혹시 등차 알아? 등차.
예.
근데 등차는 알고 등, 등비도 알지? 근데 왜 갑자기 계차는 뭐냐고. 계차가 변차거든 원래. 계차수열 책에 안 나있는데 계차를 변차라고 해. 더 쉽게 얘기해볼게. 차가 변해. 이해됐어? 다시. 등차는 차가 일정하다고 배웠잖아. 그러면 얘 다르게 바꿀게. 차가 뭐해?
변해.
변해. 그래서 변차야. 이런 것도 있다. 아무도 안 듣지? 읽어봐.
변비.
비가 변해. 변비. 그런 것도 있어. 우리에 나와. 바로 조금 지나면 나와. 책에는 이름이 없더라. 이건 내가 지은 거야.
어.
<laughs> 내가 지은 거야. 비가 변하는 거. 어? 얘는 비가, 비가 아니라 차가 변하는 거. 그게 계차수열이야. 알았지? 그럼 이제 차가 변한다는 거 느꼈지?
네.
어떻게 변하느냐. 예시를 썼어. 예시를 보면 다 알아. 수열이 요거부터 안 돼. 요거 썼는데 어 뭔가 애가 커지고 있지. 커지고 있을 때 우리는 두 가지였어. 하나는 무슨 수야? 등차 아는 대로 말해.
등차.
또 등비 있잖아.
등비.
그럼 비가 있는지 차가 있는지 파악할 거 아니야? 파악한다. 하나 커졌지?